자, 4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구하래. 일단 허근이니까 얘는 실근이 있겠지. 야, 째려보니까 나는 보이는데 얘를 이름하여 뭐지? 상반방정식이라고 느껴지잖아요. 계수가 대칭이니까. 그래서 양쪽에 x제곱으로 나누어요. X는 0이 아니니까, x는 서술형이면 x는 0이 아니니까 나누면 x제곱 빼기 3x 4 빼기 x분의 3 x제곱분의 1은 0이에요. 자, 그러면 앞에 맨 앞과 맨 뒤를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하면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빼기 2 빼기 3에 x 더하기 x분의 1 플러스 4예요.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빼기 3에 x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2는 0. 이래 되니까 인수분해하면 되네, 그냥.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1이 1이거나 2. 1인 경우는 x제곱. 양쪽에 x를 곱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얘는 허근을 갖고 판별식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은 0이니까 얘는 x는 1로 중근을 갖잖아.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허근을 가지니까 됐고, 요걸 보니까 눈에 뭔가 떠올라지지 않냐? 앞에다가 x 더하기 1을 곱하니까요. 이렇게 되고 얘는 x 세제곱이 마이너스 1 된다는 사실이잖아. 그 다음에 이 방정의 두 근이 알파면 베타는 알파 바개고 켤레고. 그래서 이제 한번 봅시다. 알파의 2017승 더하기 베타의 2017승이야. 자, 그러면 2017이니까 2017을 뭐로? 3으로 나누면 3, 6, 2, 18, 21, 3, 7, 2, 21, 7이니까 2, 6, 1. 나머지가 1이네요. 그래서 이제 1이 중요한 게 아니고 몫이 더 중요한데, 아이고, 잘못했어. 자, 다시 나누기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 2017을 뭐로? 3으로 나누면 3, 6, 2, 18, 21, 3, 7, 2, 21, 7, 2, 1. 따라서 이게 짝수승이니까 알파의 3승의 짝수승 곱하기 알파가 돼요. 그래서 얘는 알파요. 마이너스 1의 짝수승이니까. 결국은 베타도 똑같으니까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라는 문제고, 요거의 근의 합은 1이니까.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는 거야. 1. 자, 요거는 뭐 이렇게 풀면 되고, 이 문제에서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얘가 뭐다는 거, 상반방정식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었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지. 그 다음이야 거의 일관되게 가면 되는 문제였어요.